안녕하세요. 한자 천재 윤쌤입니다. 영서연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서연설을 한자로 보시겠습니다. 영서연설, 이 한자는 초나라 서울 영입니다. 이 한자는 보통 우리가 글서라고 하죠. 또 편지서라는 뜻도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편지서로 해석을 하겠습니다. 연나라 연, 이 한자는 말할 설, 말씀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말한다는 뜻은 해석, 해설, 풀이 그런 뜻이 있습니다. 영서연설을 보시자면은 이렇습니다. 영은 춘추시대 중국 남방에 있던 초나라의 수도입니다. 연은 오늘날 베이징을 수도로 한 연나라입니다. 영에서 온 편지 내용에 대한 연나라식 풀이라는 뜻입니다. 억지로 발라 맞추어 그럴듯하게 하는 해석을 말합니다. 영에 사는 어떤 귀인이 연나라 재상에게 편지를 써서 보내려고 했습니다. 마침 해가 저물어 어두워져서 등불을 들고 있는 하인에게 촛불을 좀 더 들어 올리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귀인이 말하는 것을 받아쓰고 있던 서기가 이 말도 편지의 한 대목인 줄로 알고 촛불을 좀 더 들어 올리라고 써 넣었습니다. 물론 편지의 문맥과는 아무런 관련 없는 문구였습니다. 그리고 그 편지는 그대로 연나라로 보내졌습니다. 편지를 받아본 연나라 재상은 고개를 갸웃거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촛불을 좀 더 들어 올리라니 이게 무슨 소린가? 한참 생각하던 연나라 재상이 어느 순간 무릎을 치면서 크게 기뻐했습니다. 옳거니 이것이야말로 나라를 다스리는 중요한 점이다. 촛불을 들라는 말은 바로 광명을 존중하라는 말이고, 그것은 재능과 덕이 있는 현자를 등용해서 요직을 주라는 뜻이렸다. 참으로 깊은 뜻이 있는 말이로군. 연나라 재상은 이렇게 생각하고 현자의 등용을 왕에게 적극 진언했습니다. 왕도 기꺼이 현자 등용을 받아들였고 즉각 실행에 옮겨졌습니다. 그랬더니 나라가 잘 다스려졌다고 합니다. 한비자의 저자 한비는 이 이야기를 듣고는 뒤에다 효과는 있었지만 편지의 뜻은 그런 게 아니었다. 요즘의 학자들은 대개 이러하다고 덧붙였습니다.
한비자 보시겠습니다. 한비자는 중국 전국시대의 철학자로 본명은 한비입니다. 전국시대 말기 한나라 왕족 출신입니다. 법치주의를 주장했으며 법가를 집대성한 철학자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한비자는 또 책 이름이도, 책 이름이기도 하죠. 한비는 선현의 제, 저작이나 언행을 제 멋대로 해석하고 편리한 대로 끌어다 붙이는 당시 학자들의 풍조를 따끔하게 꼬집은 것이었습니다. 영서연설은 결과가 좋았기에 망정이지 제 멋대로의 잘못된 풀이는 엄청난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미국 뉴욕 한 미술관에서 앙리 마티스의 르 바토라는 추상화가 전시되었는데 작품이 거꾸로 전시되는 사고가 발생했었다고 합니다. 앙리 마티스 보시겠습니다. 앙리 마티스. 앙리 마티스는 이십 세기 야수파 프랑스 화가입니다. 파블로 피카소와 함께 이십 세기 최고의 화가로 꼽힙니다. 피카소, 드랭, 플라멩크 등과 함께 야수파 운동에 참가하여 그 중심 인물로 활약하였습니다. 사십칠 일간이나 그 상태로 전시되었는데 그 사십칠 일 동안 십만 명의 관람객이 그 작품을 관람하면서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진실을 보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권위로부터 풍겨나오는 은근한 압박과 강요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성현의 말씀이니 무조건 진리고 유명 작가 작품이니 다 뛰어난 것은 아닙니다. 유명 철학자가 주장한 내용이지만 저도 모르는 헛소리일 수도 있고 보편적 진리인 양 모두 고개를 끄덕이지만 단지 지금까지 도전받지 않았던 맹신, 우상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존중해야 할 것은 활자, 명화, 권위가 아니고 바로 우리 자신의 이성입니다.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영서연설은 본래 뜻과는 달리 멋대로 가져다 붙인 경강, 견강부회의 의미로 쓰입니다. 견강부회 보시겠습니다. 견강부회. 이 한자는 끌 견자입니다. 이 한자는 강할 강, 이 한자는 붙일 부, 붙을 부 그런 뜻이죠. 모일회, 모을회. 이 견강부회는 이치에 맞지 않은 말을 억지로 끌어붙여서 자기 주장의 조건에 맞도록 하는 것입니다. 찰떡같이 말해도 개떡으로 알아듣기 일수인데 반대의 경우라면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엉터리 말이라도 결과가 좋았다면 굳이 탓할 일이 못 되는 걸까요? 그게 조금 궁금하기는 합니다. 한비자 외저설에 나오는 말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